삼 번은 이제 위험물 시설로서 그렇게 돼 있네요. 가스시설. 가스하고 위험물이 다르죠. 아, 그리고 이것도 좀 알아놔야 해요. 어, 위험물 제조소, 위험물 제조소 등, 등. 뭐죠? 그럼 제조소, 저장소, 취급소를 위험물 제조소 등이라고 한다는 거. 이 정도는 알고 있죠? 그리고 가스시설. 이 두 개를 합쳐가지고 위험물 저장 처리시설이라고 한다는 거. 이런 용어를 만들었어요. 이게 한, 한 오 년 전에 만들었어요. 위험물 제조소 등. 자, 이렇게 합시다. 위험물 제조소 등은 일류부터 육류 위험물까지 고체하고 액체만 취급한다겠죠? 고체, 액체. 가스시설은 기체만 취급하는 거죠? 기체. 그러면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은 고체, 액체, 기체를 취급하는 거고, 얘는 고체, 액체만, 얘는 기체만 취급하는 거예요. 그죠? 그게 이제 이, 그 두 번째 법 별표 이 번에 한 이십 번 넘어가서 이십 한 오 번, 이십 한 삼 번 정도인가 그 정도 있어요. 용어 해설이 이게.